자, 안녕하세요. 플로인입니다. 오늘, 아노 1 8 0 0 5 1 차구요. 캠페인 엔딩 봤으니까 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들어가서. 샌드박스. 이제 간략한 안내로. 음. 어, 뭐가 좀 풀렸네? 조상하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냥. 직공 이런 걸로 가자 걸리면 다 뒤진다 이제. 마틸다? 어. 이제 영어로 적자. 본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준비된 매우 어려움으로 가 보죠 초기 자본금 25000달러 호규모 세개및섬 적은 광물 빈약한 도착자원 철거시 비용 반환 없음 건물 이전 불가 부시고 다시 지으란 얘기죠 망했네 엄청 이동해야 되는데 자. 뭐야? 어뭐 정착해야 되는가? 감자. 곡물 도착. 철두 개. 유전 네 개. 저 괜찮은 거 같은데? 뭐 호비이 없잖아. 여긴 여기, 여기, 세개두개세개 3개? 3개? 여기, 가더 낫다 아, 근데 하나네? 벽돌이 하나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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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 여기, 빨리. 3개밖에 없어? 허이 아, 일단 빨리 자리 잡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이거케는데야 꺼져. 케이 야, 케 오케이. 오케 공격을 해버릴까 처음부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Right <laughs> 세 개, 두 개, 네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여기가 나갈 것 같아. 아 어, 근데 왜 이렇게 협소해? 어, 일단 지읍시다. 교육서를 가운데다가. let me smell your skin mm don't worry i'm so lonely for you f i n lick wick flagship ready for orders artur gasparov if you aren't sure how to address me it's easier to stick to gestures 어 일단은 몸의 상태를 보고 이쪽에 유전 있고 어. 레디 마거릿 헌트, 네로 이쪽을 좀 중앙으로 생각을 하는 게 낫겠네요. 음. 난 안토니... 돈이. 멘붕 온다. 딱 연결해주고 이러면 계속 흑자 유지하죠? 이런 식으로 발전해봐야 되겠다. 어, 제야, 야, 와, 와, new orders. 적하게 하니까 바로 뺏기네. Tell me you are more h o p e f l and not yet another crook-fingered wretch. Ship constructed. 함박 건조를 완료했습니다. Stations. 너희 호위여로가. Do you like violence? 뭐야. 아마 돈 없어.

모든 말든. 야 이거 처음 해본다 이렇게 공격해도 성공. 섬 정글. That island is very precious to me. 내 알바 니야 New districts bring new aspects. 폭가 좋아해. Good and ready. Perhaps you can bear this challenge. 파괴? 파괴? 아 지금 못해요. 지금 못합니다. 아직 좀남았 고, 와, 수 습티션, 파 퍼스, 혹시 미신 때문 인가요？섬 없 는데 이제 <laughs> 이섬 이랑 이섬 만 남아. <목소리도> 스트레스? 여기는 사탕수수는 있고 여기부터는 수수수수 <목소리도> 어... 아카덴 감기 That's the word. Anything else? Then I'll send it out. No, I see. Such a pity you Flagship ready for order. 오케이, 지집안이 집안은 안이 집안은 안 눌러. 이 집안은 안눌이거 먹고 안눌이거먹은이 집안은 안눌이집안이이거이이이 미스터 콜, your harbor is under attack. Your island is under attack. 음, 아까 내가 당했던 방법으로 똑같이 당합니다. 저쪽을 공격을 <목소리> 최대한 이거부터. 무너지는무너지겠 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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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오, 다 날리네. 얘 이거 기다리는 거야, 지금? 저놈이 왜 여기서 왔다 갔다 그래요? under attack. 이거 터지겠네. g e o m 이것들 조선... <laughs> 조선소에 후... 전... 전기 넣고 와얘피 봐. <laughs> 빨리 와서 <왔어>, 촌촌 <새끼. 웃음> 검소를 뽑고 앉았냐? 와, 나 이거 완전 페이크다. 이거 왜 뽑았냐? <laughs> 전함인 줄 알고 검소 뽑고 앉았냐? 아, 근데 여기도 노동자가 50명이네. i r e l a n is under attack. o a r y o i s n s h under a t 이게 왜 이렇게 아프냐? 키레이트. <laughs> 아 근데 나 이거 이거 날라가면 끝장인데 미래가 없는데? 아 방어 좀 했었어야 했어. 저거 가지고 가서. nobody wants y o 근데 사람이라는 게 오기가 있어서요. 나 이대로 못 끝내. 다뒤졌어 이제. 이거 왜 노동자가 갑자기 남지? 위공장지요 지금 번 끝까지 보시다 호위. 호위. 호를 당해야 될 판인데. 내가 호위해 줄게. <laughs> 고맙습니다. 뭐야 이거? 야. 야. 아, 진짜 제발 아니, 여기 왜 붙어있어 이걸 공격하라고 보냈는데 음... The ship was destroyed. Stand to attention for the boss. The ship was destroyed. Oh dear, lost your flagship. Well, I'll see what I can bustle up. New orders and Keep your flagship intact. Resources are scarce. 아니 얘를 포위하라니까왜 어디 가서 이는 거야? t h e 배가 한대 남았네. 저... Oh. انا hmm. Oh. يذو hmm. يت. 그래요. 너는 어떻게 했니, 흑자 삼천저 음, 망했어요. 저는 망했답니다. 이제 맥주가 부족해지면 다 도망갈 거예요. 신데리우. 그게 뭐죠? 먹는 건가요? 신대륙 먹는 건가? 맛있게 생겼네. 음, 맛있게 생겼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어. A ship was destroyed. 빤스런 해야 되겠네요. 빤스런, 빤스런. 이거 아까운데 되게 지금 이건 이 정도 하면 되는데 이번에 실패 요인은 아까 배를 컨트롤을 안해서 다 잃은 거랑 좀. 최대한 빠르게 선박 전함을 좀 뽑아 줘야 되고 외교 신경 안쓴거네 고맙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한번 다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이거 복구하는 게 짜증나네 이제 맥주 떨어지면 아마 이거 애들 다 날라갈 거고 오늘 실패를 교훈 삼아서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신대륙 뭐 건들지도 못하고 끝내네.